이거 몇 번이나 보니?
자, 안녕하십니까.
저 볶아놓으면 나고 안 먹어라.
지금은 2019년 12월 8일 오전 9시 28분입니다.
왜 번 거? 아니, 기억이 안 나지만 4번 본 것 같아. 몇 번? 내 기다리는 거 이거 터진다.
너 대통령 나 안 먹는다.
이게 나 왜 김치만 먹었는데 호중이 됐어.
볶아 먹어.
하자, 하자, 하자.
너 국물 김치 떠먹어라. 어? 국물 떠먹고 먹어.
언니 여기 무슨 구멍?
여러 가지 의견들이
무슨 구멍이 났어.
떠먹어.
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채택해야 될
잔소리 내주면 엎드리지 마라.
언니 이거 봐봐, 구멍이 났어.
것이 현재 이 상황에서 뭔가를
이거는 집까지 안 나? 뭐?
해결해야 된다.
그러네.
뭔가를
조금 호중이가 저거 여운데.
잘 이용해서 현재 상황을 잘 파헤쳐 나간다. 그것이 중요하겠고, 또 미래의 문제도 해결해 나간다. 그런 상황이 됐을 때, 어머니 이거 배터리 좀 올려주세요.
아니야, 방금 호중이가 너무 재밌었다고.
니가 올려라.
하얀 거, 맨 첫 번째 거.
됐다.
하얘놓잖아, 그거. 이래 엎드려 보면 내가 다리가 쫄리, 엎드리는 때문에 짜증난단 말이야.
근데 싫어요.
첫 번째 거만 올려주세요.
첫 번째 그 안에 것도 꺼지고 있네.
호중이한테라.
됐어요.
자, 요거 떠먹고, 국물 떠먹고.
호중이한테라.
현재와 미래를 이렇게 접목해서 해결해 나가는 그런 건 일반적이죠. 일반적인 생각인데,
호중이가 이거 열었어.
그걸 중점적으로 하되
구석이랑 자기 호중이가 있지.
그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. 아, 요런 안건이 있고, 요런 안건이 있고, 요런 안건이 있고, 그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는데, 일상생활에서는
야, 우리 토토 베베를 100만 원을 샀대.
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막바로 그냥 해버립니다.
뭐? 토토 베베를 100몇만 원을 샀대.
떠오르는 대로 막 해버려요.
토토 베베는? 응. 우리 엄마가.
그러다 보니까
그 뭐지?
현재 상황은 그냥 넘어가더라도 미래에는 엉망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를 종종 봅니다.
토토 베베. 토토 베베를 엄마 돈 갖고 장가계를 샀다고?
자, 멸치도 먹고, 멸치도
100몇
그러면서 현재 상황이라도 극복됐으니 그게 어디고,
먹고, 멸치. 꼭 같이 찍어 먹으면 올리고 맛있다. 이거 안 먹어봤어. 멸치 먹어봐.
그래 이야기를 합니다.
아니, 먹었어.
야.
이렇게 하고 그래 먹어봐라. 얼마나 맛있는데.
그렇습니다. 현재 상황이라도 극복이 되면 다행이죠.
할머니가 혜진이하고 할머니하고 우리 성우하고 억수로 좋아하는데 싸워서 먹게 막 저도 없네.
미래 상황까지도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잘 해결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?
어? 싸울래 안 싸울래?
그까지 생각한다면
앞으로 싸우지 마라. 할매 보는데 한 번에 싸우면 안 돼. 할매 집 못 오란다.
너무나 좋습니다.
그러면 할매가 오면 맛있는 것도 해주고, 어? 그래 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싸움만 하려고 달라들고 그러면 되나?
이 운용의 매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드리면 될까요? 저희도 운용의 매인데, 운용하는 그런 관계에 있어서는
니가 굴 떨어져서 빨리 먹어라. 비빔밥하고.
당신 미래를 보고서 해나가는 거죠.
아들 뭐 챙겨주고 딸은 안 챙겨주면 삐질 것 아이가.
현재의 문제도 풀고 미래도 풀고 미래의 어려움 없이 해나갈 수
엄마 청계천도 모르고 그냥
어?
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는 거죠.
청계천도 모르고 물어보고 지금 배가 고프구만.
그게 말로만 그렇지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.
김 싸먹으래. 엄마 이거 싸가 먹으래.
그까지 생각하려면 고심에 고심을 해야 합니다.
엄마 이거 싸줄게. 안 싸먹을 거야. 와, 밥이 안 구는 니는.
쥐짜야 됩니다.
야나, 혜진아, 조금만 맛있는 맛 없나?
쥐짜야. 이렇게 나오는 거죠.
맛있어요.
맛있지?
아니, 손이 좀 먹어. 아니, 아니, 아니.
그러나 현실 속에 있어서
내가 피자 아니고 케이크 모양이 먼저.
성우야 시, 성우야 시, 성우야 시, 어, 시,
난 이만큼이야 뭐. 예?
이렇게
싫어, 싫어.
나는 이만큼이야 뭐.
하라 하는 신의 명령이 있으면 그대로 순종하면
자, 벗고 시하자. 기저귀 벗고. 기저귀 벗자. 아이고, 한 덮어 쌌네.
그렇게 되어져요.
자, 끝. 끝. 기저귀 빼보자.
그렇게 되어집니다.
에이?
신의 말에 순종하면 그렇게 되어져요.
조금 더 싸.
아니 근데 기저귀를 임신 상태에서 수시로 우리가 그 이민을 안
그걸 태어나도 미고, 안 태어나도 미고, 자꾸 이래 해.
근데 그걸 안 치워가니까 매일
그런 경우를 종종 봅니다. 제 일상생활에서는 그걸 종종 봅니다.
그 신랑 빼줘놔도 제가 하고, 뭐, 많이 어디 갔더라? 어?
머리 지저분하니까.
아닌데 싶어서 하려다가도 탁 막았어. 이렇게 해라. 이렇게 명령이 떨어지면 그대로 순종합니다. 순종하는 대로 해놓으면 좋아요.
아들. 아빠, 아빠는 오렌지 주스 먹고 싶어.
먹어.
뭐?
먹어.
오렌지 주스.
그렇게 해결을 하고 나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.
이거.
아, 그거 아니야. 그건 오차물이고, 냉장고 안에 봐봐.
이거?
굉장히 좋습니다. 일이 싹 풀려요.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살펴보고 가지고.